포장 까다가 화면이 끊어져가지고 <laughs> 제가 이걸 처음 하다 보니까 아직 서투네요. 예. 결국 이렇게 이제 여기서 탈출해가지고 집에 들어갔는데요. 예. 얘가 펄리, 펄리라고 민트색 머리, 민트색 머리를 하고 있는 아주 귀여운 아이예요. 너무 귀엽죠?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반짝반짝 빛나는 반지 너무 예쁘죠? 제가 다이소에서 샀는데 천 원짜리 엘이디 반지예요. 그래서 여기에 스위치를 끄면 불빛이 꺼지고 키면 색깔이 여러 가지로 바뀐, 요즘 제가 주로 애용하는 그런, 예, <laughs> 아이템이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에는 이거 말고도 제가 요즘에, 음, 킨더조이에 빠져가지고 <laughs> 초콜릿은 안 먹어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laughs> 초콜릿은 안 먹고, 어, 피규어만 모으고 있는데 피규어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짜잔! 오늘 뽑은 거 너무 귀엽죠? <laughs> 엄마와 아기 코알라. 네, 여기에 맞는 나무를 만들어줄까 봐요. 예, 요게 나왔고요. 예, 음, 요즘 이렇게 킨더조이 하나씩 사서 이거 모으는 <laughs> 재미로 제 장식장이 거의 이걸로 지금 차고 있는 중이에요. 제 장식장을, 음, 잠시 보여드릴게요. 제 장식장을 보면 이렇게, 예, 피규어들이 많이 있어요. 예, 이거는 아이고, 킨더조이, 킨더조이에서 나왔던 거, 남자 여자 춤추는 거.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별로 안 이뻐. 아이고, 살림살이 다 무너졌네. 그 다음에 얘는 예쁜 공주. 예쁜 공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엘오엘 캐릭터에도 관심이 있어가지고, 짠! 엘오엘. 귀엽죠? 예. 얘는 이렇게, 어, 자기 집이 이렇게 있어요. 케이스가 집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얘도 엘오엘 친구인데, 예, 미스 베이비. 여기 얘는 이렇게 집이 따로 있어가지고 요렇게 숨어 있답니다. 예, 요렇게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제 캐릭터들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가지고 이거 스노보드 이런 것도 있고, 음, 자전거, 자전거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만든 유니콘이 너무 갖고 싶은데 킹키빌리까지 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 만든 거예요, <laughs> 유니콘.
유니콘만 세 마리 만들었는데 좀 이상하기는 해요. 예. 꼭 초등학생이 만든 것 같기는 해요. 예. 그 다음에 저의 야심작. 자, 인형의 방이랍니다. 여기 인형 드레스룸인데요. 예. 인형들이 다 지금 모여있어요. 음, 떨어뜨려 놓으면, 어, 외로울까봐 제가 다 이렇게 모아놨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옷장이에요. 그냥 케이스를 이용해서 그냥 그대로 만든 옷장이고요. 여기도, 여기는 벽에다가 제가 이제 걸 수 있게끔 만들어서 한 거고, 음, 요거, 이거도 케이스, 이것도 상자 케이스를 이용해서 만든 옷장. 이렇게 열면 열어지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 그대로 사, 인형 사면 케이스 있죠? 그 케이스를 이렇게 여기다가 끈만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옷장을 만들었어요. 음, 저는 게 주로 돈을 많이 쓰지 않고 리페인팅 하거나, 어, 재활용하자는 주의여가지고 예쁘게 꾸미지는 않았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어, 나머지는, 음, 다음 영상에 보여드릴게요. 나머지, 어, 다음 영상에는 제가 제 캐릭터를 만들 거거든요. 제 캐릭터 만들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이바이.